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백팔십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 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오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게. 주님 다시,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게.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하나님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모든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아침에 각 사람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종들이 듣고 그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여 모두 다 예수 제자되어 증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와 축복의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삼 절로 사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삼 절로 마지막 사십사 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라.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소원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서 거주한 줄을 너희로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여호와의 절기 일곱 가지 중에 마지막 절기, 오늘은 초막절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원력의 마지막 그 이 절기가 바로 초막절인데, 여기 보니까 칠월 십오일에 시작해서 칠 일 동안 열립니다. 칠 일 동안. 이 초막절은 또는 장막절 또는 수장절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 의미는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출받아서 광야 사십 년 동안 초막을 쳐요. 장막을 쳐요. 텐트를 쳐요. 그래서 텐트를 쳤다가 성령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움직이면 텐트를 걷어서 움직이는 거예요. 거기에 언제나 성막이 있는데 그 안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함께 계세요. 하나님이. 그래서 이 장막절 또는 초막절, 수장절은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한 것이다. 그걸 잊지 말아라. 그것이 바로 초막절, 수장절, 장막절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은 텐트 인생이에요. 언젠가 저와 여러분은 여기서 영원히 텐트 치고 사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 이 땅에서는 나그네 인생이요, 행인의 인생이요. 우리가 가야 할 본향은 어디예요? 저 천국이에요. 저 천국. 그러니까 이 초막절은 항상 뭐를 생각하느냐? 우리 인생은 나그네 인생이다. 우리 인생은 행인의 인생이다. 우리는 언젠가는 이 장막의, 육신의 장막을 벗어버리고 손으로 짓지 않고 하나님이 준비한 영원한 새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나아간다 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땅에서는 나그네요, 행인이요, 여러분은 다 언젠가는 이 텐트를 벗어야 돼요. 그래서 영원히 하늘나라 가는 것을 준비해야 돼요. 하나님이 다스리고 예수님이 다스리고 예수님 우리 신랑 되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신부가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이 영원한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요, 우리는 예수의 신부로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초막절이다 그 말이에요. 자, 삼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뭐라고요? 초막, 초막절에 줄쳐볼까요? 일곱째 날 칠월 십오일 날 며칠 동안이에요?
칠 일 동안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 보세요. 여호와를 위하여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모든 삶은 누구를 위하여 해야 돼요? 여호와를 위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야 돼요. 내, 내 자랑하지 말고, 내, 내 것, 내 것, 내 것 자랑하지 말고, 여러분 것이 다 어디, 어디가 있겠습니까? 다 하나님 것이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삶은 하나님이 주신 걸 누리기 때문에 그 중에 십분의 일을 띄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왜? 하나님 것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십일조예요. 바로 우리 몸이에요. 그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레 동안 지킬지니라. 그런데 이 초막절은 어떻게 지키라는 거예요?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사십 절 말씀 봐요. 같이 읽어볼까요? 첫째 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뭐라고요? 즐거워할까요? 줄칠까요? 즐거워하라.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찡그리면 안 돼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즐거운 인생이에요. 행복한 인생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걸 믿으시죠? 그러면 여러분 인생은 즐거운 인생이에요. 행복한 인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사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어디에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 뭐요? 초막에 거주하, 초막이라고 줄쳐볼까요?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로 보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야, 이게 이 초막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아, 우리 인생은 나그네 인생이고 행인의 인생이고 우리가 가야 할 본향은 저 천국이구나. 그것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다는 걸 가르쳐주는 거예요. 이 초막절 의미가. 우리는 누구와 함께하는 거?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오늘 말씀을 좀 더 정리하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다스리는 인생, 하나님이 다스리는 인생, 천국 인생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결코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자, 이십일 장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같이 읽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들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거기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말을 줄쳐볼까요? 새 하늘과 새 땅, 우리가 가야 할 영원한 천국입니다. 영원한 천국, 새 예루살렘입니다. 자, 이 절 같이 읽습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거기 새 예루살렘이라고 줄쳐볼까요? 새 예루살렘. 이것이 바로 영원한 천국입니다. 근데 그 영원한 천국은 누구로부터 왔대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다 누가 준비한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한다는 사실이. 그런데 얼마나 아름답냐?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준비해서 신부의 모습을 비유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인이 가장 아름다운 때가 언제예요? 결혼할 때 신부 때예요. 그때는 남편도 몰라봐요, 잘. <laughs> 얼마나 분장을 잘했는지. <laughs> 그 정도예요, 그 정도. 그러니까 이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준비한 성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삼 절 같이 읽을까요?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그 줄지가 무슨 장막이요? 하나님의 장막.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초막절은 장막절, 수장절이라고 하잖아요. 아, 하나님이 준비한 집이구나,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준비한 집. 그래서 하나님의 장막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장막이, 그 장막에 하나님이 우리를 초청한 거예요. 부르셨은 거예요. 자, 봐요. 하나님의 장막이 누구와 함께 있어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며. 아하, 하나님의 장막이 누가 들어가요? 사람이 들어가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하나님 함께 계신다 했잖아요. 그들이 하나님이 뭐예요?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계시는 장막, 그것이 바로 새 예루살렘, 바로 천국이다, 그 말이에요. 자, 볼까요? 사 절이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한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눈물이 없어요. 사망이 없어요. 애통이 없어요. 곡이 없어요. 병듦이 없어요. 그것이 뭐예요? 우리가 영원히 가야 할 새 예루살렘 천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천국의 의미가, 천국의 개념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천국의 개념이 몇 가지가 있다고요? 세 가지. 지금 여러분은 이 세상에 살면서 무슨 천국을 누려요? 현재 의미의 천국을 누려요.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요, 천국은 어디 있느니라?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 어디 있느니라? 너희 안에 있느니라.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으면 내가 문을 열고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지금 천국이 어디 있다고요? 여러분은 지금 천국이 여러분 안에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죽은 후에는 사후 천국이라는데, 나사로가, 거지 나사로가 죽어서 누구한테 가요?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잖아요. 아브라함의 품에. 이걸 갖다가 사후천국이라고 해요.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요. 그럼 사람들이 다 죽어서 육체는 땅으로 가지만 영과 혼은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요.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강림하실 때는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산 자들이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돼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살면 죽지 않고 우리가 공중에서 누구를 맞이해요? 예수님 맞이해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영원히 가야 할 천국이에요. 영원히 가야 할 천국. 그러니까 천국을 의미를 내가 지금 살아있다면 여러분은 세 가지 천국을 앞으로 누릴 거예요. 지금 한 가지 누리고 있어요. 내 안에 현재 천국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현재 천국. 내 안에 누가 계시니까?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시고. 천국은 누구와 함께 있는 게 천국이에요? 그렇죠. 여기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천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천국을 지금 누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 얼마나 대단한 팔자예요. 그러니까 혼자 사는 팔자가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팔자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요, 그런 운명이란 말이죠. 그러면 죽은 후에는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가 예수님 강림하실 때까지 기다려요. 그래서 예수님 강림하시면 영원한 예수 신랑을 맞이해서 영원한 천국에서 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늘 여기서 말하는 이 영원한 천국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오 절 같이 읽을까요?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자, 육 절 보세요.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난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을 목마른 자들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뭐요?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우리는 영원한 상속, 천국을 상속받아요. 그런데 거기 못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못 들어간 사람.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한 사람들은 거기에 못 들어가요. 거기 둘째 사망이 다가오는 거예요. 자, 팔 절을 읽어봐요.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그 믿지 아니하는 자들 줄점을 가요. 예수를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 믿지 아니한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에 타는 못에 던 불과 유황은 영원한 지옥에, 이 둘째 사망에, 영원의 사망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나옵니까? 이것이 뭐라고요? 둘째 사망이라. 육체의 사망은 첫째 사망. 여러분들이 예수 오기 전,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여러분도 살지 못하면 첫째 사망은 다 죽어요. 이게 육체의 사망. 그런데 여러분 둘째 사망은 없어요. 저와 여러분은 영원의 사망은 죽지 않아요.
영원의 사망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영원히 가야 할 둘째 사망, 영원에 가야 할 그것이 바로 이 둘째 사망이다. 영원의 사망이다. 그 말이에요. 자, 구 절, 십 절, 십일 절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누구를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너에게 보이리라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뭐예요? 거룩한 예루살렘을, 거룩한 예루살렘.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하고 벽과 수정같이 맑더라. 그러면서 이제 천국 새 예루살렘 천국에 대한 설명을 쭉 이야기하고 있어요. 열두 문이 있고 열두 천사가 지키고 그 자손들의 이름이 열두 지파의 이름이 있더라. 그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그래서 그 천국에 대한 얘기가 쭉 나와 있어요. 저와 여러분 오늘 말씀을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호와의 절기 마지막 절기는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예수님이 다스리고 우리가 예수님과 영원히 거한다라는 의미예요. 그것은 즐거운 절기라. 저와 여러분이 주님 맞이하는 것이 즐거운 거예요. 천국 가는 것이 즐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 안에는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성령님 다스림 속에, 예수님 다스림 속에, 하나님 다스림 속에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세분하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여러분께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